나 이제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리라.
용기레벨업! 이번에 배우실 찬양은 주님만 찬양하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것을 표현합니다. 허리를 숙여 눈썹 쪽에 팔을 올려주시고 찍어줍니다. 나를 계획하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나를 택한 하나님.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택한 하나님.
일어나고 잠잘 때 언제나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팔을 교차로 뻗어주시고 너와 함께, 그리고 두 번 뒤로 젖혀줍니다. 하리라. 두 손을 얼굴에 대고 양쪽으로 움직여주고 다리를 네 번 구부립니다. 말씀하시니 이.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니.
주님과 함께 24시간 동행하겠다는 다짐을 하며 옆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두 걸음씩 이동하겠습니다. 손을 주먹 쥐시고 한 손을 두 번의 동그라미를 그리며 양쪽 두 번씩 가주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만 찬양하며 살리.
나 이제 주님만 찬양하며 살리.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며 방패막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양손을 모아주시고 다리도 벌려주시면서 가슴 쪽에 올려주시고 어깨를 두 번씩 올려주세요. 주만이 내 삶의 힘 되시며 방패 되시니.
주만이 내 삶의 힘 되시며 방패 되시니.
이번엔 양손을 엉덩이 쪽에 대시고 두 번씩 튕겨줍니다. 나 이제 주님만 사랑하며 오른손과 오른쪽 엉덩이를 같은 방향으로 찍어주며 트위스트를 해줍니다. 살아가리라. 아.
나 이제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리라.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나를 붙드시는 얼굴에 양손을 갖다 대시고 주님만 찬양하리. 반짝반짝.
나를 주님만 찬양하리.
손뼉을 3번 쳐주시고 점프하며 헤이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손뼉 쳐 헤이! 이제는 다리를 앞으로 2번, 뒤로 2번 왔다 갔다 합니다. 다 함께 발 구르며
다 함께 손뼉쳐 헤이! 다 함께 발 구르며
다시 한번 박수를 3번 치고 헤이합니다. 기쁨의 춤추리 헤이! 양손을 입 쪽에 대시고 다리는 아까와 동일하게 4번 갔다 옵니다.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 마지막에는 큰 함성으로 예를 외치며 돌아옵니다. 예!
기쁨의 춤추리 헤이! 목소리 높여주리 찬양.